안녕하십니까. 시민의 뜻대로 확실히 행동하는 오산시의회 의장 이상복입니다. 존경하는 오산시민 여러분, 그리고 화성시민 여러분, 저는 오늘 오산시의회 의장으로서 매우 엄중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오산시의회는 더 이상 화성시의 일방적인 물류센터 개발로 인해 오산시민과 동탄시민의 권리와 안전을 희생하는 현실을 방치할 수 없습니다. 해당 물류센터가 완공되면 이 시설 주변 도로에 매일 1만 5천 대 이상의 차량이 쏟아져 나올 것이며, 그로 인한 교통체증과 매연, 소음, 그리고 학생과 시민들의 보행 환경 악화는 시민들의 일상과 도시 기능을 전체를 심각하게 훼손할 것입니다. 주 발생 교통량이 오산시 경기동로 및 동부대로로 집중됨에 따라 우남 사거리, 오산 IC 등 주요 교차로의 지정체 가중으로 교통 혼잡이 심각해질 것입니다. 학교, 주거지, 상권과 관공서가 밀집된 오산 도심이 대규모 물류의 희생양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. 이에 오산시의회는 한마음 한뜻으로 화성시에 엄중하게 요구한다. 화성시는 동탄 2 물류센터 추진을 전면 백지화하라. 인근 도시의 일방적인 희생과 오산 시민들의 희생 위에 세워지는 물류센터는 결코 납득할 수 없다. 오산시의회는 오산 시민의 이름으로 화성시의 물류센터 추진 백지화를 관철하고 할 수 있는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오산 시민의 권리와 오산시의 안전한 미래를 지키기 위해 한치의 후퇴도 하지 않겠다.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, 화성시의 물류센터 추진으로 인해 단 한 명의 시민도 희생되어서는 안 된다. 오산시의회는 이 문제를 정파와 이념을 떠나 오직 시민만 바라보며 엄중히 대응해 나갈 것이다. 오산시와 오산시의회는 이 난관 앞에서 더욱 단단하게 하나로 뭉치겠습니다. 물류센터 건립 반대 오산 동탄 비상대책위원회 여러분과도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